세계에서 가장 큰 호수 Top 10. 10위 그레이트 슬레이브호. Canada 북쪽 북극권에 닿아 있는 호수예요. 북미에서 가장 깊습니다. 9위 Malawi호. 아프리카에 있는 이 호수는 희귀 물고기의 천국이죠. 생물 다양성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8위 그레이트 베어호. Canada의 거대한 자연호수이며 이름처럼 북극곰이 살 것 같은 북쪽에 위치해 있어요. 7위 바이칼호. Russia에 있는 세계에서 가장 깊고 가장 오래된 호수. 겨울이면 얼음이 투명하게 얼어 장관을 이룹니다. 6위 탕가니카호. 아프리카에서 가장 깊고 세계에서 두 번째로 깊은 보석 같은 호수로 물이 맑고 투명해요. 5위 미시간호. 미국 안에만 있는 유일한 5대호로 마치 바다처럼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합니다. 4위 휴런호. 미국과 Canada 사이에 있는 호수로 수만 개의 섬이 떠있는 신비로운 풍경을 가진 곳입니다. 3위 빅토리아호. 아프리카 최대의 호수이며 나일강의 시작점으로 생명력을 품은 거대한 호수죠. 2위 슈피리어호. 5대호 중 가장 크며 세계 담수 호수 중 최대 면적으로 이름처럼 슈퍼한 스케일의 호수입니다. 1위 카스피해 무려 37만 1000 제곱킬로미터로 지구에서 가장 큰 호수지만 바다처럼 소금기가 있어요. 유럽과 아시아 사이 경계를 이룬답니다. 당신은 이 중 어디를 가보고 싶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